오늘 하늘이 세월호 유가족을 위해서 울었고 안산 시민을 위해서 아침에 울었습니다. 아픈
안산시는 지금 몇 시일까요? 시침과 초침은 몇 시를 가리키고 있나요? 작금의 보자니 이거는 안 되겠.
넷째, 시민도 국민도 안중에 없이 광란의 칼춤을 추는 세월호 유가족과 4.16 연대는 각성하라. 안산시 재건축연합회 조병익 총무이사님을 비롯한 모든 회원님들을 소개합니다.
먼저 저는 추모공원과 추모관 세우는 것 반대 안 합니다. 해야지요. 지어야지요. 허나 화랑농장에다 세우는 것은 절대 반대합니다.
31개 시군 중에 오직 안산만이 인구가 감소한 것은 어떤 이유겠습니까? 내 집이 싫다고 나가는 사람들이 그러겠습니까? 재건축에 있어서 이사했다. 정말 아닙니다. 일부러 있었어요. 다양한 사건 사고가 많기 때문에 우리 안산을 떠난 겁니다. 그들이 오겠습니까? 안 옵니다. 시장에 가서 2월 20일 날 시의회도 의견 없이 자기가 멋대로 선언했습니다. 안산 시의회 있습니까? 그동안 시의회는 뭐 했습니까? 한 일 없습니다. 시의회는 감독을 철저히 해서 불구하고 여기 많은 시의원들이 와 계시지만은 다음부터는 6월 13일 날 그들을 심판하고 그들을 안산시를 위해서 열심히 일도록 여러분들의 힘이 절실히 필요하다고 안산시민당 강력히 부르짖습니다. 6월 13일 날 여러분들을 힘입고 시민당 물러가겠습니다. 승리합시다.
4.16 연대는 더 이상 국민을 우롱하지 마라! 세월호 참사를 이념, 사상, 정치적 생명줄로 이용하지 마라! 세월호 특별법은 상식의 도를 넘는 법이다. 즉각 폐지하라! 지금 이 순간부터 국민 세금으로 세월호와 관련된 어떤 것도 지원하지 마라! 세월호 납골당 설치 결사반대! 결사반대! 결사반대!